존경하는 민주당의 당원 여러분, 윤영찬입니다. 전당대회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후에 전국을 다니며 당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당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느냐, 다시 좀 잘해봐라, 이런 걱정과 질책의 말씀들 매일같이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정말 송구하고 가슴 아프게 만드는 것은 이미 당을 떠났다는 분들의 차가운 말씀입니다. 더 이상 당에 기대할 것이 없어 전당대회 투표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에 고개를 숙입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당원이 당을 떠나고 당원의 잔치인 전당대회를 외면하는 이 현실, 저는 총체적인 민주주의의 위기로 받아들입니다. 당내 민주주의의 위기, 대의민주주의의 위기, 그리고 숙의민주주의가 무너진 우리 당의 현실입니다. 전북과 전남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 분 대통령과 함께 민주당 전국정당의 큰 꿈을 이루어주셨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세 분 대통령을 배출하며 당당하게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전북과 전남 당원들의 헌신과 희생 덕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당과 당원이 함께 이룬 성취가 지난 지방선거에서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광주 투표율 37.7%, 이것은 대선에서 패배하고도 반성하지 못하고 또다시 표만 달라고 손 내밀었던 뻔뻔했던 민주당에 대한 호남의 심판이었습니다. 당의 일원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저 역시 처절하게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전북과 전남의 당원 여러분, 민주당을 버리지 말아주십시오. 70년 역사 동안 하셨던 것처럼 잘못한 민주당을 꾸짖는 일도 다시 바로 세우는 일도 오직 여러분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전당대회 투표 포기하지 말아주십시오. 한 번만 관심을 갖고 누가 바른 말 하는지, 누가 민주당을 살릴 수 있는지 돌봐 주십시오. 저 윤영찬 큰 용기를 내서 이 길에 나섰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하나의 소리가 되더라도 할 말은 해야겠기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민주주의의 회복을 바라는 당원들만 믿고 나섰습니다. 김대중을 사랑했던 여러분, 노무현의 친구였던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을 만드셨던 당원 여러분, 우리가 만들고 사랑했던 민주당을 버리지 말아주십시오. 윤영찬에게 주시는 한 표로 희망의 불씨를 살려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